존경하는 이통반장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풍성한 결실의 계절 가을을 맞이하여 연합회 창립 14주년을 기념하며 이통반장님들의 화합과 단결을 도모하는 한마음대회에 공사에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행사를 축하해 주기에 자리를 함께해 주신 최명희 시장님, 권성동 국회의원님, 조영돈 시의장님, 권영열 도의회 부의장님, 도연합회 윤천노 회장님을 비롯한 내 귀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이통반장 동료 여러분, 잘 알고 계시듯 여러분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행정의 첨병으로 시민과 행정의 가교 역할을 수행하면서 지역사회단체의 일원으로서 역할을 충실히 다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전 세계적인 축제인 동계올림픽이 앞으로 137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성공적인 준비와 성공적 동계올림픽을 치를 수 있도록 우리 이통 반장님들이 그 지역에서 최선을 다한다면 반드시 성공적인 올림픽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올림픽을 성공적으로 견인할 수 있다는 자부심과 긍지를 갖고 한마음 한뜻으로 나아갑시다. 돌이켜보면 14년이라는 긴 세월 속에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오늘의 강릉시 이통장연합회가 있게 된 것은 온갖 열정을 다 바쳐 애써주신 이통반장님 여러분에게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과 각별한 관심과 후회 덕분이라고 생각하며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이통반장 여러분, 비록 짧은 오늘 하루뿐이지만 이 한마음대를 통하여 동료애로 화합과 단결을 도모하며 기억에 남는 소중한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끝으로 바쁘신 와중에도 자리를 함께해 주신 내 귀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우리 이통 반장님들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종철 강릉시 이통장 연합회장님께서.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그리고 금년도 강릉시 이통반장 한마음대회를 진심으로 축하 인사를 드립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투철한 봉사정신, 애향심으로 시정의 동반자가 되어주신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격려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뜻깊은 화합의 한마당을 마련해 주신 최종철 연합회장을 비롯한 관계자 모든 분께 고마운 인사를 드립니다. 자리를 빛내주신 권성동 국회의원님, 매번 우리 행사할 때마다 국정감사하고 이렇게 겹치는 바람에 참으로 오랜만에 참석을 해주셨고 또 내년도 우리 국비 예산을 위해서 벌써부터 애쓰고 계시는데 우리 모처럼 참석해 주신 권성동 국회의원님께 내년도 국비 예산 많이 좀 확보해 주십사 하는 큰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조영돈 시의장님, 그리고 횡성에서 오신 우리 윤천도 강원도 이통장연합회장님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 횡성에서 오신 윤천도 연합회장님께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요즘 우리 이통반장님들 정말 많이 바쁘고 힘드실 겁니다. 사실 올림픽 시작된 지난해 12월 테스트 이벤트부터 지금까지 쉴 틈 없이 달려오셨습니다. 주민들의 경기장 참여, 자원봉사를 독려하며 테스트 이벤트를 성공시켰고 특히 옥계와 선산 산불 진화와 이재민 돕기에 적극 앞장서셨습니다. 그리고 최악의 가뭄을 해결하기 위한 하루 6,500톤의 물 절약 운동도 함께 했습니다. 강릉 단오제와 여름 해변을 올림픽과 강릉을 홍보하는 기회로 만드셨습니다. 존경하는 이통반장 여러분, 비단 올림픽 기간뿐만 아니라 어쩌면 지금이 우리에게는 가장 소중한 시기입니다. 이제 10월, 11월 두 달 동안에 지금 추진 중인 도심지 환경정비, 스마일 운동, 특히 내 집 내 집 점포 앞 화분 내놓기, 깨끗한 거리 조성 등 우리가 손님맞이 준비를 모두 다 끝내야만 합니다. 이번 주에만 3개국 해외 언론 인터뷰가 있습니다. 우리의 준비된 모습을 그들에게 보여줘야만 됩니다. 저는 이통반장님께서 앞장서 주신다면 반드시 해낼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사실 현장으로 직접 주민들의 참여를 이끌어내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이 어려운 일을 묵묵히 수행하며 강릉의 역사를 만들어 나가시는 여러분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앞으로도 행정의 든든한 동반자로서 적극 앞장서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며 아무쪼록 올림픽을 앞두고 열리는 기본 한마음 대회를 통해서 여러분의 역량을 모으고 즐겁게 화합하는 새로운 충전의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통반장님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최명희 강릉시장님께서 격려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권성동 국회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한마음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최종철 회장님을 비롯한 집행부 여러분들께도 고맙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강릉이 있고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강릉의 발전과 성장이 더 빨라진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야말로 강릉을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는 최고의 강릉 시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여러분들에게 무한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뜨겁죠? 오늘 시민을 위한 손발에서 벗어나서 여러분들을 위한 하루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특히 이 앞자리에서 떼약볕에서 고생하신 여러분들께 큰 복을 받으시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님께서 축사를 해주셨습니다. 자, 다음은 조영돈
네, 안녕하십니까. 의회의장 조영돈입니다. 존경하는 이통반장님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올해가 아직 3개월 정도 남아있지만 1년 365일 하루도 빠짐없이 주민의 손발이 되어 봉사와 희생을 실천해 오신 이통반장님들의 아낌없는 노고에 머리 숙여 정말 수고 많으셨다는 존경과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의 뜨거운 화합과 열정이며 우리 강릉은 동계올림픽 성공 개최뿐만 아니라 올림픽 이후의 미래도 더욱 밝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하나된 열정으로 앞으로도 동계올림픽 성공 개최와 강릉 발전을 견인해 나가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께서 친절과 질서, 청결 봉사의 선도적인 역할과 주인공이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대회 준비를 정성껏 준비해 주신 강릉시 이통장연합회 최종철 회장님, 그리고 여러 이통장님과 반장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조영돈 강릉시의회 의장님께서 축하의 말씀 해주셨습니다. 강원도 이통장 연합 회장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